뭐야, 여기 어디야? 어제 전날 밤에 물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잤나? 아, 뭐야, 어떤 분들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래서 이제 나왔는데.
아, 이제 부화하신 건가요?
네.
저쪽에 누가 계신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저기요.
저는 물에서 헤엄치고 있던 수달이었는데.
아, 헤엄치다 어떻게 여기 육지까지 이렇게.
아니, 이 세계로 빨려 들어왔어.
아유, 아유, 아유. 자, 이렇게 해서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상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른쪽은 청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렇게 이 세 명의 멤버로 메귀라는 공포 탈출맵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생각보다 엄청 어렵고 재밌다고 약간 소문이 났더라고요. 저 여기 시작 버튼이 있는데 다들 준비됐지?
그,
오케이, 동물 친구들 가보자고!
됐어, 됐어. 준비됐어. 가자, 가자.
자! 뭐지?
오, 오,
뭐야. 본 스토리는 탈출맵에 등장하는 인물, 사건 등 여러 요소는 모두 창작된 허구입니다. 다소 잔인하거나 무서운 장면이 연출되었으니 심약자 및 여러 주의가 필요한 분들은 플레이 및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렸을 때 할머니께 들었던 이야기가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 같다. 고요하고 어두운 밤에 깊은 산속으로 가면 안 된다고. 어두운 산속에 그것이 나온다고. 그 말이 어째서 지금 생각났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지금은 희미해진 기억을 붙잡고 이 산을 내려가야 한다. 무조건 내려가야 한다. 그때의 나는 왜 깨닫지 못했을까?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아직도 안 자는 거야?
아, 놀래라.
우리 강아지.
예, 할머니.
그렇게 뛰놀더니 잠이 안 오냐? 그러면 할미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할미가 어렸을 때부터 전해져 온 이야기인데 예로부터 깊은 산골짜기에는 사람을 해치는 무시무시한 원귀가 나타난다고 했었지. 그것은 산에서 살다가 산에서 죽고 결국 산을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원귀가 된 것이라고 하는데 각자 사연이 다르겠지만 주로 식량이 없어 굶어 죽거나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이름도 없는 산골짜기에 묻히면 그곳에서 원귀가 되어 그 산을 떠돈다고 하는구나. 산에 사는 사람들은 옛날부터 그것을 메귀라고 불렀단다. 아니, 메기가 아니라 메귀, 용석아. 산에 있는 귀신이라는 뜻이다. 흔히 산귀신이라고도 불리지. 만약 산에서 원한으로 가득 찬 메귀를 보게 되면 피로 붉게 물든 그 눈을 보기 전에 무조건 그 산을 내려가야 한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할미 몰래 혼자서 산에 올라가면 절대 안 된다. 특히 심심하다고 밤늦게 혼자 산으로 가면 절대 안 돼. 혼자 놀러 갔다가 메귀가 잡아간다. 아유, 용석이 할미 말하고 있는데 벌써 자고 있네.
뭐야?
오, 오,
뭐야? 악몽에서 눈을 떴을 때 익숙하지만 낯선 곳에 나는 홀로 누워있었다. 그리고 머리가 고장이라도 난 듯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다. 내가 누구인지 왜 여기서 자고 있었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뒤죽박죽인 생각을 뒤로하고 단순히 결론을 내려보자면 아무래도 여기는 내가 살고 있는 집인 것 같다. 일단 이곳은 어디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봐야겠다. 뭐야?
오, 깜짝아.
야, 너네들 얼굴 때문에 너무 깜짝 놀랐다.
얼굴이 개 무서워.
다들 얼굴 그 좀 가리고 다녀, 얘들아. 이제 저희가 여기서 약간 일어난 느낌인 것 같죠?
이거 맞아요.
여기는 뭐 창문 같은 느낌인가? 오! 뭐야, 여기
네, 환기
우리
나가면 안 되겠죠?
좀 시킬게요.
열어선 안 될 걸 열었다.
야야야, 너네들 어제 안 씻었지?
나는 향기로운데.
너 어제 부화했으니까 약간 깨끗하긴 하겠구만, 이 자식. 너는 어제 수영치고 깨끗하겠구만.
<laughs> 저 도마, 어,
그럼 내 냄새인가? 좀 맡아봐라, 얘들아.
아, 아,
아, 미안해. 내가 어제 그 사우나를 못 가가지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자. 창밖을 보니 어둡고 깊은 산속이었다. 누군가 일기가 있다. 이거 일기인 것 같은데요? 2024년 1월 1일 새해를 맞이해서 사회복지사 선생들이 이 먼 곳까지 또 찾아오셨다. 양손 가득 생필품과 떡국을 들고 오랜만에 사람들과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는 시간을 보냈다. 내가 기억재생에 조금씩 문제가 생긴 것을 그들도 알기에 주기적으로 찾아와 주는 것이겠지. 2024년 7월 20일 점점 심각해져가는 것 같다. 일기를 읽어도 앞에 적어놓은 사회복지사 선생들이 누구인지 전혀 기억이 안 나고 그 전의 기억까지도 모두 사라지고 있는 것 같다. 가끔 문득문득 떠오르는 과거의 기억을 붙잡고 오늘 또 살아남아야 한다. 2024년 8월 23일 그동안 내가 일기를 썼다는 것을 오늘 가까스로 기억해냈다. 앞으로는 일기를 서랍 속에 넣지 말고 잘 보이는 책상에 올려두어야겠다. 그리고 모든 기억을 잃기 전에 아마도 예전부터 만들어두었던 것 같은 그것들을 미리 설치해야 한다. 약간 기억을 잃어버리신 분이신 것 같은데?
설치해야
지금 우리가 지금 컨셉을 잡고 있는 사람이. 여기 또 방이 있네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긴 화장실인 것 같은데? 거울을 보니 나는 8, 90대의 연로한 남자로 보인다. 약간 그 할아버지인가 봐요, 지금 저희가.
치매가 온 거구나, 그래서.
아, 약간 이제 기억을 조금 잃어가시는 거구나. 자, 여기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가시죠.
여긴 약간 부엌 느낌인가?
오,
여기 뭐 신발이 있는데요? 신발인데 바지까지 입혔는데? 여긴 애초에 안 가지는데요?
그러면 답은 하나.
오케이, 이쪽인 것 같죠? 부엌 느낌이네. 좀 전에 요리를 했는지 장작이 타고 있다. 이제 집을 나가보자라는데?
할머니가 나가지 말랬는데.
아예 산에 올라가지 말라고 했지?
오, 깜짝아.
오, 너무 고요하고 으스스하다. 내가 정말 이곳에 살고 있는 것일까? 지금 횃불을 보고 따라오라는 것 같긴 한데 가봅시다.
오, 집이 있어요, 저기.
그러네.
돈 개 많나 봐. 땅 개 넓어.
개다, 개다. 이름이 애기인데요, 애기?
상현님,
예?
약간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들어가시죠.
<laughs> 판박이다, 판박이. 오케이, 오늘은 상님은 여기까지인 걸로. 자, 고생하셨고요.
예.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아, 청이씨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따라 가봅시다. 따라 뭐 있죠? 야, 근데 경치는 진짜 좋다.
아,
시골 같은 데 가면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밤에 나오면.
호랑이 나올 것 같아. 너무 무서워요.
근데 왜 내가 맨 앞에 가고 있는 거죠? 먼저 갈 사람.
아, 카메라다, 카메라.
아유, <laughs> 다들 카메라 지금 앞에 눈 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카메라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1번. 오,
아이,
저기야 좋다.
오, 오, 오.
쫄보들. 아이, 쫄보들.
아, 역시 레이디 퍼스트.
오케이 저기야 좋다. 역시 여자가 먼저긴 하지. 뭐야 여기?
도착했어요.
집이네?
오, 여기는 페포.
들어볼까요? 사다리가 엄청 많다. 어디에 사용해야 하나? 책장에 찢어진 책이 있다는데요? 하나씩 꺼내시고. 1960년 7월 10일 강천도의 작은 산속 깊은 산골짜기에 숨어있듯 조용한 마을의 원인 불명의 병으로 그곳의 사람들이 죽어간다는 제보를 받았다. 그 산 밑에 있는 마을에 어느 나이 많은 선생님이 서울까지 오셔서 우리 병원에 도움을 청했고 결국 내가 이곳까지 출장을 오게 되었다. 나는 병원에서 나이가 젊은 층이지만 빠르게 승진하여 엘리트 취급을 받아왔기에 시기 질투하는 세력들은 나만큼 유배지에 보내기 적합한 인재가 없었겠지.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철저히 진료하고 최대한 연구해서 사람들을 치료해내야 한다. 이게 60년대 배경인가 봐요. 완전 예전 그 컨셉인가 보네.
여기 뭐가 적혀 있어요.
영혼의 뿔을 따라가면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아, 영혼의 뿔을 따라가면 되나봐요. 사다리 좀 챙겨가야겠죠 그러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이 영혼의 뿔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쪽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도 있는데?
응?
어디부터 가야 되지?
왼쪽부터 가볼까요?
오케이, 왼쪽부터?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여기도 통이 있는데?
아, 통 부족할까봐.
여기 일지2가 또 있어요? 버튼하고 조명장치가 있는데?
두.
1960년 7월 20일 이곳에 온 지 벌써 열흘이 되었다. 그동안 마을 사람들 모두 세세하게 진료했는데 모든 마을 사람들의 몸에 심한 두드러기가 났고 엄청 가려운 증상을 겪으며 나중에는 몸에 힘이 빠지고 결국 쓰러져서 고통스럽게 사망하는 분들도 계셨다. 일단 워낙 고랭지고 땅이 척박하여 농업을 하기 힘든 곳이기에 영양실조 문제인지도 확인해봤는데 그것이 주 원인은 아닌 것 같고 아직 정체를 알 수 없는 전염병처럼 의문의 피부 두드러기가 마을 전체를 위협하고 있었다. 두드러기로 약간 전염병이 돌았나 보네. 그래서 지금 마을에 아무도 없는 건가 그래서?
음.
오케이, 다음 가봅시다. 아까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죠?
저기요, 저기요, 천천히 가세요.
오케이, 다 같이 갑시다. 저기씨 혼자 단독 행동하지 마세요. 난 뒤에 숨어서 가야겠다.
그래서 여기 표지판이 있어요.
아,
산골마을 산신령 목살.
아, 약간 나무로 된 약간 그건가 보네. 동상.
여기 에메랄드 블록이 있는데.
음.
산신령님이신가 본데?
밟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오.
아, 여기다가 혹시 아까 그 조명장치 하는 건가? 한번 올려볼까요? 밟아볼게요.
오!
옥상의 조명이 길을 비춰주고 있다. 어둠 속 거대한 조형물에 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다. 정령이 낯선 곳이 내가 살던 곳인가 반신반의하다가 어쩔 수 없이 나를 안내하는 길을 따라 이 언덕을 올라가려고 한다.
아, 여기에 사다리가 필요하네.
아, 오케이. 사다리 설치해보슈. 잘 만들었다.
오, 여기에요. 이쪽, 이쪽. 보고 있어요?
어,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얘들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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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갔어?
얘들아, 근데 이거 시야범위 너무 좁으니까 개무섭다.
오.
그러니까 너무 불편해, 이거.
아, 할머니가 우리 멀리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얘들아.
그러니까. 아.
할머니 깨시기 전에 들어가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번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남자가 돼가지고 말이야. 이러면 빠딱빠딱 올라가야지.
아니, 어, 없어요.
더 없어? 너도 없는데?
어, 다 가져왔어야 되는 건가 보다.
다 가져왔는데?
우리 다 가져오지 않았나? <laughs> 우리 저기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이런 데서 막히는 거야, 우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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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깨지지도 않는데, 이거?
아, 그렇네.
내가 갔다 올게. 조금만 기다려.
아니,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사다리. 아까 왜 설치돼 있지, 여기?
뭐야? 어, 그러네?
떨어진 사람. 설마 돌아오는 게 목표인가?
설마 거기까지 생각했겠어?
사다리 없는데, 여기는?
사다리 없어?
아, 여기 개 많네. 여기 30개나 있어. 제가 좀 드릴게요.
다시 가보자! 일로 오시면 됩니다.
형님 같이 가요.
와, 근데 돌아오는 거 좀 노린 거였으면 대박이겠다.
아, 그니까 원래 그렇게까지 생각했으면 와, 진짜 칭찬할 만했는데 아쉽구만요, 제작자씨.
그냥 우리가 멍청한 걸로.
<laughs> 디스를 해버리시네.
<laughs> 오, 거의 다 온 듯, 거의 다 온 듯. 오, 여기 금발판이 있습니다.
오케이.
눌러볼게요. 으스스한 산길을 올라왔더니 더 으스스한 마을이 나와버렸다. 도대체 뭐하는 곳이지? 일단 길이 영혼의 뿔과 영혼 랜턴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영혼 랜턴으로 먼저 가보자. 왼쪽, 이쪽 왼쪽부터. 비밀 창고? 여기는 뭐하는 곳이지? 낡은 책이 있어. 열쇠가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아까 영혼의 뿔 설치된 곳부터 가보자. 일단 이거 낡은 책이 있거든요?
아,
그 여자는 버섯을 잘 먹지 않는다. 우리 마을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신성한 약재 버섯인데도 버섯을 먹으면 잠시 동안은 몸이 아픈 모양이다. 역시 그 여자는 귀신이 틀림없다. 만약 귀신이 내 목숨을 노리려고 한다면 약재 버섯으로 가득한 이 비밀 버섯 창고에 몸을 숨기면 되겠지?
여기가 뭐 약간 몸 숨기는 곳인가 보네.
버섯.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영혼의 뿔 쪽으로 가보라고 했으니까 영혼의 뿔 쪽으로 가봅시다.
집에 있는 창.
여기 건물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어, 뭐야 누구야?
어, 어,
어, 갑자기 또 들어가지네?
여기 책, 여기.
어디? 어, 그러네. 찢어진 일지 3과 집 열쇠가 있습니다.
1960년 7월 21일. 그동안 채혈과 다양한 검진을 통해 병원에 검사 자료를 보냈고 계속 옆에서 증상을 살펴보았는데 검사가 완료될 때까지는 사람들을 치료할 방법이 없었다. 산골 마을 촌장과 대화를 나눴는데 2년 전부터 마을의 젊은 주민들까지 모두 병으로 쓰러졌고 가뜩이나 부족했던 인력의 감소로 산속 마을은 점점 더 궁피해져 갔다고 한다. 이대로 가다가 마을은 패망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전멸이라는 결과가 보이는 미래의 주민들은 공포로 하루하루를 견뎌야만 했다고. 이 마을은, 이 산은 저주받은 곳이라고 모두가 생각하였다. 삐용.
우리가 약간 저주받는 곳을 해결하러 온 거야 뭐야 도대체. 첫 번째 집 열쇠를 얻었는데 이거를 아까 거기다 하는 건가? 창고? 아니면 첫 번째 집을 찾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왜?
그 여자가 나오면 저기로 숨는다 했잖아요.
어, 맞지.
여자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야, 뭐 해먹?
에이 설마.
그래서 우리를, 여자가 나오면 거기로 도망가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 누구야 했잖아.
아이 설마 그렇게까지?
저기 빛이 있는데?
숨으라고.
그럼 저기로 가볼까?
어,
아,
뭔가 가지 말라는 것처럼 약간 연못이 있는데?
뭐야?
왜?
왜요?
아, 왜?
아닌가? 잘못 봤나? 뭐 지나간 거 같았는데?
에이 설마.
아, 진짜.
아, 진짜 구라 안 치고.
첫 번째 집.
이건가? 이게 첫 번째인가? 맞다, 맞다.
아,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거 설치할게 얘들아. 어, 왜 문이 검은색이야 근데 또.
갈게, 갈게.
오케이.
상자, 통.
어, 찢어진 일지 4가 있습니다. 어, 열쇠 또 있네.
두 번째 집 열쇠.
병약한 사람들이 험한 산길로 마을을 떠나는 게 순탄하지도 않고 나가서 병약한 몸으로 정착하기 어려운 세상에 사람들은 그저 마을에 남아 저주를 풀려는 궁리밖에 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 마을을 떠난다면 산의 신령이 더욱 격노하여 결국 모두 처참하게 죽게 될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다. 그렇게 아무런 대책 없이 마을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결국 하나둘씩 피부 두드러기 발병과 함께 쓰러지고 죽어나가는 상황을 멈출 수 없었다. 일단 내가 배달원들을 통해 주문하여 가져온 쌀 10포대와 각종 채소들, 또 직접 가져온 영양제까지 모두 마을을 위해 기부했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임시방편이었고 절망을 막을 수는 없었다. 아, 내가
아,
얼마?
이렇게 가져왔는데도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나 보네.
아니 이거 어, 아니, 왜
저기 두 번째 집으로 가야겠죠?
어! 시모야, 뒤에!
안 속아 이 자식아! 두 번째 여기로 가봅시다.
아, 슬슬 나올 때 됐다. 형님, 나와주세요.
두 번째 집.
시원하게.
이 집은 집주인에게 케이크와 수박을 갖다 주면 정말 좋아할 것이다. 평소에도 욕심이 많은 양반이었으니. 근데 아무도 없는데 왜 갖다 줘?
수박하고 케이크를 여기다가
넣어야 되나?
근데 수박이 없는데?
이제 우리가 파밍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아까 두 번째 집 열쇠 있지 않았어?
요리하는 곳. 얘들아, 요리하는 곳.
요리하는 거 여기로 가는 건가 보네?
근데 우리 열쇠 있는 거 아닌가? 열쇠로 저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열개부터 해야 되나? 아, 여기부터 열어야 되는구나.
열쇠.
어?
누군가 각 집마다 옛날 일지를 나누어 놓고 내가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다. 그리고 잠겨진 문과 순서대로 숨겨져 있는 열쇠. 정말 이상하다. 분명 누군가 이 폐허를 사용하고 있다. 도대체 누가 이런 것을 만들어 놓은 거지? 그러니까 누가 만들어놨는데.
메기다, 메기.
일지 6인데?
잠깐만, 5번이 없는데?
옆방에 한번 가볼까?
여기가 5번. 1960년 7월 22일. 혹시 무슨 전염병이 이 마을에 퍼진 것인가 생각이 들다가도 그동안 몇 번 찾아왔다던 의생들은 아무 이상이 없었고 나 또한 마찬가지였다. 고심하던 중 마을 사람들은 이 모든 원흉은 저 귀신 때문이고 절대 아무도 이 저주를 풀 수 없다고 나에게 말했는데 사람들이 가리킨 것은 홀로 떨고 있는 마을의 젊은 여자 천선미 씨였다. 우선 저분도 그저 환자일 뿐이다 라고 마을 사람들을 타일렀다. 하지만 특이하게 오랫동안 증상을 앓고도 생존해 있는 천선미 씨가 특별하게 생각되기는 했다. 천선미 씨가 좀 오래 남아있었나 보네. 그리고 6번.
시모야, 여기 돌곡괭이 있었어, 안에.
줘봐. 나 혼자 탈출하면 되겠군. 잘 있어라 이 자식들아. 안녕. 이제 6번 청희씨 읽어주세요.
마을 외곽에 홀로 살던 젊은 여자 천선미. 그녀도 피부에 두드러기가 났지만 1년이 지나도 쓰러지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것에 의문점이 들었고 살아남을 수 있는 그 비결을 계속 캐물었다고 하는데 살아있는 이유는 그녀 본인도 모른다고 말했고 마을 사람들이 아무리 캐물어도 알려줄 수 없었다. 한시가 급했던 주민들은 격노하면서 그녀를 추궁했지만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었던 그녀는 그들 앞에서 눈물만 흘렸다고 한다. 그 뒤로 아마 모두 제정신을 잃어갈 때쯤 사람들은 유일하게 멀쩡히 살아있는 천선미에게 분노의 화살표를 돌리며 모두 그녀를 별종이라고 생각하고 심지어 나중에는 그녀가 이 저주의 근원이다 라며 매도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오래 살아있으니까 약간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의문점을 가진 거구나.
약간 옛날 세대 약간 마녀 느낌?
약간 그러네.
마녀라고.
충분히 약간 그럴만하기도 해. 약간 다 아픈데 그 사람만 오래 살아있으면은. 근데 이 돌곡괭이 어디에 쓰는 거지?
여기에 요리하는 곳이 있어. 여기 밀하고 설탕이 있는데 이 항아리를 깨시면
어? 뭐야, 나 없어졌는데?
넣었어?
이거 어떡해?
넣으면 이걸 깨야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어떻게 깨 이거? 뭔가 이거 깨는 것 같은데?
뭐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갑자기 인벤에 생겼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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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뭔 일이야 이거. 이거 조심해야겠다 얘들아. 이것도 안 깨지고.
아이, 뭐야, 아니었네.
이거 왜 들고 있는 거지?
쓸 때가 근데 있을 겨.
잠깐만, 이거 일단 다 꺼내고 계란도 꺼내고.
음.
아, 우유 양동이가 있어야 되는데? 우유 뽑을 만한 데가 있나? 이거 상윤씨 위에 벗어봐.
조금 더
잠깐, 이게 무슨
아, 근데 이거 양동이를 찾아야 되는데?
세 번째 집이 있지 않을까?
세 번째지? 근데 우리가 열쇠가 없잖아 지금. 근데 우리가 오면서 수박을 본 적은 없잖아, 그치? 항아리하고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잠깐만, 뭐 계속 때리니까 뭔가 달라서 계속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내가 연결.
아, <laughs> 내가 뭐 하고 있는 줄 알았네.
<laughs>
얼음이 뭔가 이상한데?
근데 이거 안 깨져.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오, 갑자기 머리가! 뭐 무슨 목소리가?
어,
어, 어.
어, 뭐야?
어,
약간 사다리가 생겨난 것 같죠? 근데 그러니까 왜 여기로 갑자기 우리가 온 거야?
내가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어. 또 사다리를 타려고 했는데,
아, 저 사다리 타려고 그랬다고?
여기가 어디? 이거?
근데 우리가 뭔가 지금 해결한 게 없는데?
그래서 저기라도 가볼까 했는데 뭔가 다음 스테이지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볼까, 우리?
근데 가는 게 목적인 게 맞을 수도 있어.
아, 잠깐만. 근데 순서상으로 보면 지금 여기를 먼저 깨야 되는 게 맞긴 한 것 같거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길이 있어, 얘들아. 여기.
오, 그러네.
이거.
약간 자갈처럼 약간 길이 깔려있네? 표지판 있다. 이 길은 우선 아랫집들부터 모두 확인하고 나서 가야겠어.
아니, 라고
잠깐만, 일단
거기 가면 안 된대,
일단
가볼까?
시모야.
아, 근데 뭔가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왜 양동이가 없냐 이거지?
분명 우리가 뭔가를 놓쳤다.
그러니까 100% 뭔가 놓쳤는데. 넌 지금 여기 옆에서 이거 혀로 핥아.
방판.
여기 혀로 핥아서 이거 녹여.
<laughs> 맛있다. 맛있다.
야, 왜 이렇게 안 녹냐? 여기 얼음을 깨니까 여기 우유 양동이랑 수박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케이크를 이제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케이크 완성.
되면 내가 수박을 만들게.
일단 가봅시다. 여기다 설치를 하고.
야, 이 돼지야, 이거 먹어라.
오, 뭐야 뭐야.
오! 오!
오, 잠깐만.
미려 없어졌어.
오, 상자 생겼다. 세 번째 열쇠하고 찢어진 일지 7번. 1960년 7월 23일 오늘 천선미 씨의 집으로 찾아가서 증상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았다. 그녀는 병에 대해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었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증상이 조금 더 약한 것밖에 없는 것 같다며 그런 특이사항 정도는 말해주었다. 하지만 1년이 넘도록 자기만 이렇게 살아있는 이유는 모르겠다고 했고 일단 결국 원인을 찾아내지는 못했다. 천선미 씨라는 인물이 도대체 뭐하는 사람이지? 왜 이 사람만 특별하게 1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걸까?
미녀인가 봐.
그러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악마도 데려오기 힘들었던 거지.
어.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세 번째 집 열쇠를 찾았으니까 세 번째 집으로 갑시다.
여기야.
설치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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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hat makes the world go round is top out that cha-ching sound like.